한 팔만 원어치를 사서. <laughs> 잘 몰라요, 근데. 부모님이 또 계속 어머님 계시니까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윤계상이고요. 지금부터 윤계상의 취향 맛집 줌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몬스타엑스의 우리 모두의 지오디? 그냥 우리 모두의 지오디라는 <laughs> 문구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너무나 이게 잘 나가시는 분들 아니에요? <laughs> 저희는 연습할 때만 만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콘서트 연습할 때만. 네. 그래서 만나면 무조건 연습합니다. 네, 집돌입니다. 아이에스에프제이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집에서 뭐 유튜브를 보거나 저희 개마리, 우리 <laughs> 개마리래. 개들이, 개들이 세 마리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그 실내 배변이 안 돼요. 그래서 한 네 시간마다 밖에서 산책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산책, 산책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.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요? 사실 연기라는 게 뭔가 새로운 제가 없는 부분을 이제 만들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, 저는 오히려 그냥 저 제 안에 어떤 부분을 좀 극대화시켜서 표현하는 성격이어서 그런 연기 스타일을 갖고 있어서 어, 되게 비슷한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. 네. 아우, 노력보다는 행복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. 마음껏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. 지금 비하면 한 십 킬로그램 차이가 있거든요. 그때는 한 칠십팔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 이렇게까지 나갔었고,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, 육십구 킬로그램 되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 명준이의 그 힘이 세고 뭔가 건장한, 어, 남자를 좀 표현하고 싶어서 좀 많이 불렸었죠. 네. 근데 뭐 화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되게 많이 쪄 있어서. 네. 연기를 보면 케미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두 배우가 그 호흡이라는 게 진짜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드라마가 좀 많이 기대되는 상황이에요. 네. 어, 뭐 케미가 십 점 만점에 십 점 만점? 그냥 새로운 에너지를 좀 얻은 것 같아요. 배우 생활이 그래도 꽤 오래됐거든요. 한 이십 년 됐는데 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밖에 없게 돼버린 것 같아요. 순수성을 조금 잃은 보시는 분들의 어떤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된 했는데 유나를 만나면서 좀 연기에 대한 어떤 순수한 마음을 다시 보게 돼서 뭔가 영감을 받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아, 그래, 맞아. 나도 처음에는 저런 마음으로 연기를 했었지. 저런 순수한 마음이 더 큰 울림을 주지 않을까? 뭐 이런 것들이 저한테 조금 자극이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유나가 뭐, 무엇을 좋아하는지, 요즘 그 나이 또래에 관심이 있는 게 뭔지, 젤리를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젤리를 한 팔만 원어치를 사서 <laughs> 그걸 볼 때마다 선물로 주려고 했는데 또 그때그때 또 젤리를 또 그렇게 많이 먹진 또 않더라고요. 부모님이 또 계속 어머니 계시니까. 그래갖고 그 젤리가 아직도 저희 집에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악역 쉽죠. 악역은 조금 그냥 무섭지 않으세요? 지금도? 네, 지금까지 윤계상이었습니다. 어, 코스모폴리탄 줌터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안녕! <laughs> 재밌죠? 아, 어, 크게 웃으시는 것 같은데? 이게 제일 재밌었나 본데. 예.